자, 두 조건 PQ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을 때 명제 P면 Q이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런 문제 보면 P면 Q이다. 자, 이게 성립하려면 명제 P의 진리집합을 P라고 하고요. 명제 Q의 진리집합을 Q라고 하면 P면 Q이다가 성립하려면 결국 P가 Q에 포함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P의 원소이면 반드시 Q의 명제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P 명제는 x제곱이 9 이하이다. 이 말은 x제곱 마이너스 9가 0 이하가 되고요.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3이 0 이하다. 이게 되죠. 자, 그러면 진리집합 P는 x가 마이너스 3 이상 3 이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걸 수직선에 그려보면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자, 그럼 Q는 A 이하니까 그냥 Q 집합 자체가 A 이하가 되겠죠. 그럼 이걸 수직선에 그려보면 대충 여기가 A면 이런 모양이 될 텐데 P가 Q에 포함이 되려면 이 A가 점점 오른쪽으로 가서 어디까지? 3까지 갈 수 있죠. 그래서 A가 만약 3 이상이 되면 이때 진리집합 P가 Q에 포함이 되고요. P가 Q에 포함이 된다는 건 P면 Q이다인 명제가 성립한다는 거죠. 그래서 A의 최소값은 3입니다.